안녕하십니까. 라이트사이드스윙의 쌩리골프입니다. 오늘은 팸플링 선수와 로드펨플링 선수는 라이트사이드스윙을 하고 있는 지금 투어 선수이고, 그리고 팸플링 선수와 벤호건 선수의 스윙을 측면에서 한번 어떤 점이 틀리고 공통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자세에서 약간 벤호건 선수는 서 있는 자세를 지금 취하고 있어요. 약간 등도 약간 굽은 자세고, 그리고 약간 서 있는 관계로 무릎도 약간 앞으로 나와 있는 이런 상태를 취하게 되고, 팸플링 선수는 상체가 더 똑바로 숙여 있고 무릎이 더 적게 굽혀진 상태로 팔의 위치가 힌지 라인이 더 약간 수직선이 만들어지고, 벤호건 선수는 약간 수직선보다 약간 바깥쪽으로 이런 라인이 만들어지는 차이점을 지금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한 가지 공통점은 오른손목에 앵글이 있다는 거. 예, 이거는 준비 자세 때 오른손목에 앵글이 미리 만들어졌다는 그런 뜻이라고도 할 수 있고요. 약간 힌지 라인과 상체가 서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약간 준비 자세 때 틀린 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스윙을 이제 어떻게 출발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팸플링 선수는 테이크 백 때 오른팔이 약간 접히면서 클럽이 몸통 앞에 있게 되고, 클럽 페이스는 요 몸통을 중심으로 해서 스퀘어 상태를 유지시키고, 그리고 벤호건 선수는 약간 서 있는 상태로 출발이 됨으로써 약간 클럽이 <clears throat> 낮게 출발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여기서 눈여겨볼 그 점은 둘 다 클럽의 방향이 역방향이라는 거예요. 지금 벤호건 선수를 보더라도 이 팔 라인이 이렇게 유지시키고 있죠. 만약에 클럽 헤드가 이쪽으로 나가면서 클럽 페이스가 닫히는 그런 길고 그런 틸트가 되는 그런 경우에서도 비교적 클럽을 안쪽으로 손목 앵글을 그대로 유지시킨 상태에서 안쪽으로 출발을 시킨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보게 되면은 약간의 오른팔이 긴 거를 제외하고는 방향과 손목을 그대로 유지한 것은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약간 서 있는 상태에서 더 클럽이 약간 펜플링보다 약간 더 펜플링이 이 위치에 있다 그러면 약간 낮은 상태로 출발하기 때문에 그 차이는 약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 지점에 봤을 경우에는 클럽이 미들에 위치하고 그리고 약간 오른팔도 약간 길고 더 짧은 요 차이를 볼 수 있는데 요 다음 부분이 굉장히 흥미로워요. 지금 보면은 벤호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준비자세 때 약간 서 있잖아요. 근데 서 있는데 이 top으로 올라가면서 머리가 밑으로 이런 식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펜플링 같은 경우는 처음에 그냥 숙여 있는 상태에서 그 자세를 유지해요. 그러면 아까 처음에 얘기했듯이 테이크백 때 약간 클럽이 더 낮은 위치로 출발을 해서 펜플링의 top은 약간 낮지만 손목 상태가 유지된 거는 똑같은 상태고요. 그리고 특이할 점은 준비 자세에서 더 서 있는 몸이 벤호건은 백스윙을 할 때 더 숙여져서 결국은 펜플링하고 숙여진 상체 각도가 같아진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너무 정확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벤호건 선수는 백스윙 때 지금 이렇게 숙여진 상태를 백스윙을 하면서 숙여지게 만든 상태고 펜플링은 처음부터 숙인 상태로 유지했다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 왼쪽에 벤호건 선수의 백스윙 때의 척추가 숙여 있는 정도와 준비자세 때의 척추각을 보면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대부분 아마추어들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을 하면서 이 척추각이 숙여지는 거와는 반대로 서지는 경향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두 선수 역시 굉장히 백스윙 때 top에서 굉장히 상체가 숙여 있는 자세를 볼 수 있죠. 저희가 이 자세를 보게 되면은 그냥 뭐 약간 숙여 있더라고 지금 느낄 수 있는데 실제 제가 이제 레슨을 하면서 보면은 이 정도 학생이 숙여지게 이제 자세를 만들라 그러면은 학생은 정말 엄청나게 가슴팍이 땅으로 처박힐 정도로 그런 자세가 되어야지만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많은 투어 플레이어들이 백스윙 top에서의 그런 느낌은 굉장히 몸이 가파르다. 가파른 그런 느낌이 드셔야만 됩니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백스윙 top에서는 양 선수의 팔의 방향과 손목 유지 그리고 상체가 숙여 있는 거는 동일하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 가지 틀린 점은 벤호건의 손의 위치는 약간 낮고 팸플링은 약간 위에 있다. 그 차이는 테이크백 때에 약간 방향이 더 벤호건이 더 낮고 낮은 상태, 낮고 안으로 출발하는 것으로 인해서 top이 낮다. 하지만 둘 다 방향은 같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운스윙 때 보겠습니다. 다운스윙 때 보면은 벤호건 선수의 그 특징인데 보면 여기 상체가 백스윙 top에서 숙여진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백스윙에서 숙여지는 게 아니라 어쩌면 다운스윙 때 벤호건 선수가 지금같이 이런 식으로 숙여 있는 상태로 클럽을 접근을 시키는 동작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스윙에서만 보면 숙여졌는데 실은 이게 다운스윙 출발이 몸이 다운스윙 출발 때 몸을 숙이는 동작이기도 한 거죠. 보시면은 그렇죠? 숙여 있는 몸이 그대로 숙여 있습니다. 자, 이 동작을 이제 왼쪽 몸을 하체로 리드하는 거라고 표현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보면은 결과적으로 보면은 팸플링 선수와 동일하게 팸플링 선수는 라이트사이드스윙으로서 왼쪽 힙을 먼저 하체를 돌리지 않죠. 근데 만약에 돌리든 안 돌리든 간에 다운스윙 때, 다운스윙 출발할 때 상체가 숙여 있는 상태로 몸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왼쪽 힙이 이 부분이 굉장히 앵글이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앵글이 굉장히 아마추어 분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동작이고 골프가 어려운 동작인데 두 선수 역시 똑같은 상체 각도를 숙이는 자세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top에서 이제 라이트사이드스윙에서는 이 부분을 arm drop을 시킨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arm drop을 시켰을 때 이미 지금 준비 자세의 형태로 몸이 있다. 그러면 벤호건의 경우를 볼까요? 벤호건의 경우도 클럽이 왔을 때 지금 보시면은 이 지점까지는 클럽이 완만한 면으로 클럽이 접근할 때 벤호건 선수의 왼쪽 몸을 회전하지 않고 있는 걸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 임팩트에는 다 회전하는 걸 보이지만은 이 중간 지점에서는 팸플링 선수와 아주 동일한 자세를 취하고 있는 거예요. 준비 자세 같이 숙여 있고 클럽은 완만한 상태로 온다. 자, 그럼 바로 여기서 공치기 전에 위치로 가보겠습니다. 팸플링은 이 미들 위치로 클럽이 발하고 공 사이의 미들 위치로 접근하게 되고 벤호건 선수 역시 미들 위치로 접근을 하게 됩니다. 이 위치가 굉장히 낮은 위치라고 볼 수 있죠. 자, 요 상태 이후에 요렇게 요 면은 커버링이 돼서 임팩 때 스윙면으로 접근하게 됩니다. 이 동작을 우리는 레벨 임팩트라고도 하고 스윙면으로 임팩이 됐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중요한 관점은 대다수의 플레이어들이 이런 스윙면으로 임팩을 하고 있지만은 벤호건 선수와 팸플링의 공통점을 보면은 몸의 형태가 찌그러지지 않고 준비 자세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올라간 다운스윙 때 똑같은 형태로 접근해서 임팩이 된 똑같은 임팩 형태를 볼 수 있죠. 자, 요까지 임팩이 된 다음에는 두 선수는 뭐 선택의 여지가 없겠죠. 이제 클럽은 아마 똑같은 팔로스루로 넘어갈 수 있게 될 겁니다. 너무나도 동일한 모습이죠. 자, 그러면 측면에서 보겠습니다. 벤호건 선수는 서 있는 자세가 백스윙 때는 숙여지고 팸플링은 셋업 상태 그대로 숙여 있고, 그리고 임팩 시 그 위치에서 공을 가격하고 그 후에는 이 서 있는 자세를 올라오면서 클럽이 빠져나가는 평면은 동일한 피니시를 볼 수 있습니다.